리플랩스가 시프트4의 CEO인 제러드 아이작맨과 함께 마우이의 기금 지원을 위해 암호화폐 기부 플랫폼인 더 기빙 블록에 업체로 추가되면서 암호화폐 기부에 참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플은 트위터 X에서 마우이 구호 기금에 5만 달러를 XRP로 지원한다고 밝혔는데요. 하와이의 마우이 섬에서 산불이 발생한 지 한 달이 다 되어가고 있는데요. 한 달 전 마우이 산불로 인해 최소 115명이 사망하고 350명 이상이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산불로 인해 사람들의 재산과 생계수단이 모조리 파괴되었죠. 산불의 원인으로는 허리케인 도라가 아주 강하고 건조한 돌풍을 유발해 건조한 지상과의 결합으로 대규모로 연쇄적인 번짐 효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꺼진 줄만 알았던 불이 2주째 계속됐었죠. 극심한 가뭄과 시속 100km에서 130km의 강풍에 불은 쉽게 꺼지질 않고 되살아났다는 추정입니다. 최대의 피해는 마우이 섬이지만 돌풍으로 인해서 하와이 섬과 오아후 섬에서도 산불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번 하와이 산불은 미국 역사상 1918년에 발생한 미네소타 산불 이후 약 100년 만에 가장 큰 인명피해와 재산 피해를 가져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주택 270여 채가 전소되고 도로 곳곳이 봉쇄되고 11,000여 가구가 정전됐으며 통신이 끊기고 관광객과 주민 등 2,100여 명이 대피했으며 관광객 4,000여 명이 하와이에 발이 묶이는 상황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주민들은 아직 복구 작업조차 제대로 시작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와이는 특히 해외 관광객들이 참 많이 오죠. 제일 심한 피해를 입은 라이아나 바다에서 관광객들은 놀며 휴가를 즐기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어쩜 정말 잘못된 것이죠. 피해를 입은 현지 주민들이 괴로워하는 지역에서 피서를 즐긴다는 것이 가능한 건지 모르겠고요. 또 이때를 기회 삼아서 하와이에 집을 팔라는 사람들의 연락이 쇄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동산 업자들을 자처하고 이들이 나쁜 의도를 가지고 주민들에게 화재 피해를 본 집을 팔라는 연락을 하고 있다. 슬픔에 잠기고 재건할 기회도 갖지 못하고 있는 주민들에게 땅을 빼앗으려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본인들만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이용하려는 파렴치한 사람들은 정말 사라져야 하겠죠. 전쟁도 마찬가지죠. 전쟁으로 인해 많은 수익을 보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에 하와이 재단을 비롯한 여러 자선단체에서 산불 피해자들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기금을 발표했고, 기빙블록은 마우이 긴급 기금을 발행하면서 마우이 주민 구호 활동에 초점을 맞춘 100만 달러 모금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기빙블록은 지금까지 14만 1711달러를 모금했고, 발표에 따르면 모든 기부금을 마우이 주민들을 구호하기 위해 노력하는 인도주의 단체에 균등하게 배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리플은 창립 이래 다양한 자선활동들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시리아와 터키의 지진 피해자를 구호하기 위해 100만 달러의 XRP를 기부했고, 지난 3월에는 리플은 그레이트 오먼드 스트리트 병원 어린이 자선단체와 파트너십을 맺고 암 치료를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것 외에도 리플은 전 세계 대학에 5천만 달러를 기부하는 등 다른 자선 기부도 진행하고 있죠. 지금 2만여 개가 넘는 코인들 중 사람들을 꼬드기고 대충 상장시켜서 수익 좀 보면 나몰라라 하는 코인들 엄청 많습니다. 리플은 이런 코인들과는 전혀 다르다는 걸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리플은 암호화폐 교육은 물론 혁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블록체인 연구 프로그램에 4개의 유럽 대학을 추가시켰다고 합니다. 리플은 유럽과의 비즈니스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블록체인 연구 프로그램에 더 많은 기관을 추가하였고 유럽의 학계와 협력하고 있다. 새로운 파트너 대학에는 스페인의 아이이 대학, 이탈리아의 트렌토 대학, 프랑스의 에피타, 아일랜드의 트리니티 칼리지 더블린이 추가됐다고 하는데요. 리플은 새롭게 추가된 대학교와의 협력이 유럽 전역의 블록체인 연구 및 교육 이니셔티브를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리플의 UBRI는 대학교 커뮤니티 내에서 전 세계 블록체인 관련 연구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전문가 집단과 글로벌 혁신가를 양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발표에 따르면 리플의 UBRI는 지난 5년 동안 유럽 전역에 14개 파트너 기관에 1,100만 달러 이상을 지원했고, 유럽이 글로벌 암호화폐 허브로 성장하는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 같은 지원을 추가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유럽은 최초로 암호화폐 법안을 만들었고 그 어느 지역보다 빠르게 암호화폐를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미래는 미래를 책임지게 될 우리 자녀들이 어떤 것을 배우느냐에 따라서 전혀 달라질 수가 있겠죠. 이것은 암호화폐뿐만이 아니라 인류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도 결정되게 될 겁니다. 리플은 이런 이유로 암호화폐 발전을 위해 대학교와 협력하고 인재를 양성하고 인류의 미래를 위해 공헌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그럭저럭 수익 보다가 사라질 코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리플은 어떻게 보면 기업이라는 수익을 보기 위한 이미지보다는 사명감이 더 큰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리플은 이미 엄청난 수익을 올렸죠. 리플사가 지금 당장 XRP를 모두 소각해버린다고 해도 그들은 평생을 먹고 놀아도 남을 만한 수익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리플은 돈보다는 명예나 사명감이 더 큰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리플은 계속해서 진화하고 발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는 거겠죠. 그냥 지금의 현실에 머물러 있지 않고 발전은 계속되고 앞으로 미래를 위해 블록체인 암호화폐의 발전을 위해 투자하고 있다는 겁니다. XRP의 가치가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XRP를 던져야 하겠죠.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끝인데. 하지만 리플이 목표로 하고 있는 미래는 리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류를 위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런저런 데이터들을 다 종합해 보면 XRP의 지금 가격은 충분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XRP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지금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쩌면 조금 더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그럴 때일수록 더 큰 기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매일마다 암호화폐 이슈들을 디테일하게 분석해서 실전 투자 정보를 저희 단톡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적으로도요, 수익을 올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개발자 커뮤니티 플랫폼인 리플 X가 리플 레저의 최신 버전인 리플 1.12를 공식적으로 공개했다. 업데이트는 XRP 레저의 핵심 프로토콜에 병합된 두 가지 주목할 만한 기능인 XLS30과 XLS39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내용들은 우리들이 디테일하게 알 필요는 없겠죠. 리플 1.12 버전의 도입으로 XRP 레저는 새로운 기능의 시대를 열었다. 모든 XRP 레저 서버 운영자들에게 9월 30일까지 1.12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할 것을 발표했는데요. 이번 업그레이드로 리플이 또 한 번 한 단계 진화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보고요. 핑클의 멤버 성유리 남편이자 프로골퍼인 안성현 씨와 이상준 빗썸홀딩스 대표가 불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다고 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지금부터 한 30년 전이겠네요. 핑클 4명을 바로 앞에서 직접 본 적이 있는데 그 4명 중 딱 한 사람, 성유리만 보이더라고요. 정말 이뻤던 기억이 있는데요. 자, 안 씨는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사기 혐의와 코인 상장을 청탁한 강종현 씨와 코인 발행업체 관계자 송모 씨도 각각 배임증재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다고 합니다. 이래서 규제와 법안이 최대한 빨리 만들어져야 하겠죠. 미래의 혁신적인 기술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미래의 혁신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 블록체인이 앞으로 엄청난 혁신을 가져올 것이라는 걸 알면서도 투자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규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가장 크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레이스케일의 소송도 그렇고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리플의 소송 승리는 이런 불확실성을 완벽하게 해소시켜 주겠죠. 앞으로 하나 둘씩 계속 해결돼 나갈 것이고 암호화폐 불장은 예견되어 있다고 봅니다. 곧 다가올 불장에 대비해 지금 가격이 저렴할 때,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을 때, 지금 이때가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차트를 보시면서 항상 후회하시고 계시죠? 아, 이때 사야 했었는데 정말 아깝네. 말만 그렇게 하면 뭐합니까? 또다시 반복하시게 될 겁니다. 아, 샀어야 했구나. 한두 번이 아니죠. 우리들은 정말 수많은 경험을 했고 또다시 불장은 반드시 올 것이며 결국 XRP는 큰 상승을 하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절대 싼 값에 XRP를 던지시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이트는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휴일도 없이 24시간 이슈가 있을 때마다 팩트 기반으로 정보가 올라오는 믿을 수 있는 공시 사이트입니다. 리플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 알트코인들, 거래소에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와 설명까지 자세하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코인이 왜 상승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와 보고서까지 해당 기관 세력들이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기 때문에 국내 사이트와는 그 신뢰도를 논할 수가 없겠죠. 국내 코인 사이트들도 이런 해외 사이트를 참고해서 기사를 올려주기 때문에 늦게는 며칠 뒤에 기사가 나오게 됩니다. 신뢰도로 보나 속도로 보나 우리들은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를 참고해야겠죠. 휴일이나 공휴일에는 국내 사이트들은 이슈가 올라오지도 않습니다. 코인 시장은 365일 24시간 돌아가고 있고 휴일도 없죠. 아침이든 새벽이든 이슈가 있을 때마다 실시간으로 최신 정보가 가장 빠르게 올라오는 공시 사이트이고 심지어 국내에서는 다루지 못하는 이슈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사이트보다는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의 정보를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얻어야지만 긍정적인 수익을 우리들은 볼 수 있을 겁니다. 저희 단톡방 상단에 공시 사이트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010-5693-7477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공시 사이트 링크와 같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PC나 개인 휴대폰에 저장해 주시면 좋겠죠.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공시가 나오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단톡방에서 줄줄이 나오는 이슈들을 디테일하게 정리해서 매일같이 정확하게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단기적인 알트코인들 급상승 이슈가 나올 때마다 빠르게 단톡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on-chain 지표, 세력 거래량, 자금 이동 방향 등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리기 때문에 투자 방향을 잡으시거나 대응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3년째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요. 당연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부터는 한 번 더 재생되는 영상입니다. 리플랩스가 시프트4의 CEO인 제러드 아이작맨과 함께 마우이의 기금 지원을 위해 암호화폐 기부 플랫폼인 더 기빙 블록에 업체로 추가되면서 암호화폐 기부에 참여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리플은 트위터 X에서 마우이 구호 기금에 5만 달러를 XRP로 지원한다고 밝혔는데요. 하와이의 마우이 섬에서 산불이 발생한 지 한 달이 다 되어가고 있는데요. 한 달 전 마우이 산불로 인해 최소 115명이 사망하고 350명 이상이 실종되었다고 합니다. 산불로 인해 사람들의 재산과 생계수단이 모조리 파괴되었죠. 산불의 원인으로는 허리케인 도라가 아주 강하고 건조한 돌풍을 유발해 건조한 지상과의 결합으로 대규모로 연쇄적인 번짐 효과로 추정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꺼진 줄만 알았던 불이 2주째 계속됐었죠. 극심한 가뭄과 시속 100km에서 130km의 강풍에 불은 쉽게 꺼지질 않고 되살아났다는 추정입니다. 최대의 피해는 마우이 섬이지만 돌풍으로 인해서 하와이 섬과 오아후 섬에서도 산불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이번 하와이 산불은 미국 역사상 1918년에 발생한 미네소타 산불 이후 약 100년 만에 가장 큰 인명피해와 재산 피해를 가져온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주택 270여 채가 전소되고 도로 곳곳이 봉쇄되고 11,000여 가구가 정전됐으며 통신이 끊기고 관광객과 주민 등 2,100여 명이 대피했으며 관광객 4,000여 명이 하와이에 발이 묶이는 상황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주민들은 아직 복구 작업조차 제대로 시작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와이는 특히 해외 관광객들이 참 많이 오죠. 제일 심한 피해를 입은 라이아나 바다에서 관광객들은 놀며 휴가를 즐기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어쩜 정말 잘못된 것이죠. 피해를 입은 현지 주민들이 괴로워하는 지역에서 피서를 즐긴다는 것이 가능한 건지 모르겠고요. 또 이때를 기회 삼아서 하와이에 집을 팔라는 사람들의 연락이 쇄도하고 있다고 합니다. 부동산 업자들을 자처하고 이들이 나쁜 의도를 가지고 주민들에게 화재 피해를 본 집을 팔라는 연락을 하고 있다. 슬픔에 잠기고 재건할 기회도 갖지 못하고 있는 주민들에게 땅을 빼앗으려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본인들만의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이용하려는 파렴치한 사람들은 정말 사라져야 하겠죠. 전쟁도 마찬가지죠. 전쟁으로 인해 많은 수익을 보려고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반면에 하와이 재단을 비롯한 여러 자선단체에서 산불 피해자들을 지원하기 위한 다양한 기금을 발표했고, 기빙블록은 마우이 긴급 기금을 발행하면서 마우이 주민 구호 활동에 초점을 맞춘 100만 달러 모금을 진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기빙블록은 지금까지 14만 1711달러를 모금했고, 발표에 따르면 모든 기부금을 마우이 주민들을 구호하기 위해 노력하는 인도주의 단체에 균등하게 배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리플은 창립 이래 다양한 자선활동들에 참여하고 있는데요. 시리아와 터키의 지진 피해자를 구호하기 위해 100만 달러의 XRP를 기부했고, 지난 3월에는 리플은 그레이트 오먼드 스트리트 병원 어린이 자선단체와 파트너십을 맺고 암 치료를 지원하기도 했습니다. 위에서 언급한 것 외에도 리플은 전 세계 대학에 5천만 달러를 기부하는 등 다른 자선 기부도 진행하고 있죠. 지금 2만여 개가 넘는 코인들 중 사람들을 꼬드기고 대충 상장시켜서 수익 좀 보면 나몰라라 하는 코인들 엄청 많습니다. 리플은 이런 코인들과는 전혀 다르다는 걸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리플은 암호화폐 교육은 물론 혁신을 발전시키기 위해 블록체인 연구 프로그램에 4개의 유럽 대학을 추가시켰다고 합니다. 리플은 유럽과의 비즈니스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블록체인 연구 프로그램에 더 많은 기관을 추가하였고 유럽의 학계와 협력하고 있다. 새로운 파트너 대학에는 스페인의 아이이 대학, 이탈리아의 트렌토 대학, 프랑스의 에피타, 아일랜드의 트리니티 칼리지 더블린이 추가됐다고 하는데요. 리플은 새롭게 추가된 대학교와의 협력이 유럽 전역의 블록체인 연구 및 교육 이니셔티브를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리플의 UBRI는 대학교 커뮤니티 내에서 전 세계 블록체인 관련 연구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전문가 집단과 글로벌 혁신가를 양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발표에 따르면 리플의 UBRI는 지난 5년 동안 유럽 전역에 14개 파트너 기관에 1,100만 달러 이상을 지원했고, 유럽이 글로벌 암호화폐 허브로 성장하는 속도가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이 같은 지원을 추가할 수 있었다고 말합니다. 유럽은 최초로 암호화폐 법안을 만들었고 그 어느 지역보다 빠르게 암호화폐를 받아들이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미래는 미래를 책임지게 될 우리 자녀들이 어떤 것을 배우느냐에 따라서 전혀 달라질 수가 있겠죠.
이것은 암호화폐뿐만이 아니라 인류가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지도 결정되게 될 겁니다. 리플은 이런 이유로 암호화폐 발전을 위해 대학교와 협력하고 인재를 양성하고 인류의 미래를 위해 공헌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냥 그럭저럭 수익 보다가 사라질 코인이 아니라는 겁니다. 리플은 어떻게 보면 기업이라는 수익을 보기 위한 이미지보다는 사명감이 더 큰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리플은 이미 엄청난 수익을 올렸죠. 리플사가 지금 당장 XRP를 모두 소각해버린다고 해도 그들은 평생을 먹고 놀아도 남을 만한 수익을 올렸습니다. 하지만 리플은 돈보다는 명예나 사명감이 더 큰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리플은 계속해서 진화하고 발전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는 거겠죠. 그냥 지금의 현실에 머물러 있지 않고 발전은 계속되고 앞으로 미래를 위해 블록체인 암호화폐의 발전을 위해 투자하고 있다는 겁니다. XRP의 가치가 제자리 걸음만 하고 있다면 지금 당장 XRP를 던져야 하겠죠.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여기서 끝인데. 하지만 리플이 목표로 하고 있는 미래는 리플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인류를 위한 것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런저런 데이터들을 다 종합해 보면 XRP의 지금 가격은 충분히 저평가되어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XRP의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지금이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어쩌면 조금 더 큰 하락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그럴 때일수록 더 큰 기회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매일마다 암호화폐 이슈들을 디테일하게 분석해서 실전 투자 정보를 저희 단톡방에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단기적으로도요, 수익을 올리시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플 개발자 커뮤니티 플랫폼인 리플 X가 리플 레저의 최신 버전인 리플 1.12를 공식적으로 공개했다. 업데이트는 XRP 레저의 핵심 프로토콜에 병합된 두 가지 주목할 만한 기능인 XLS30과 XLS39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내용들은 우리들이 디테일하게 알 필요는 없겠죠. 리플 1.12 버전의 도입으로 XRP 레저는 새로운 기능의 시대를 열었다. 모든 XRP 레저 서버 운영자들에게 9월 30일까지 1.12 버전으로 업그레이드 할 것을 발표했는데요. 이번 업그레이드로 리플이 또 한 번 한 단계 진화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보고요. 핑클의 멤버 성유리 남편이자 프로골퍼인 안성현 씨와 이상준 빗썸홀딩스 대표가 불구속 상태로 재판에 넘겨졌다고 합니다.
제가 고등학교 때 지금부터 한 30년 전이겠네요. 핑클 4명을 바로 앞에서 직접 본 적이 있는데 그 4명 중 딱 한 사람, 성유리만 보이더라고요. 정말 이뻤던 기억이 있는데요. 자, 안 씨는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사기 혐의와 코인 상장을 청탁한 강종현 씨와 코인 발행업체 관계자 송모 씨도 각각 배임증재 혐의로 불구속 기소됐다고 합니다. 이래서 규제와 법안이 최대한 빨리 만들어져야 하겠죠. 미래의 혁신적인 기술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미래의 혁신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 블록체인이 앞으로 엄청난 혁신을 가져올 것이라는 걸 알면서도 투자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규제에 대한 불확실성이 가장 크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레이스케일의 소송도 그렇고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과 리플의 소송 승리는 이런 불확실성을 완벽하게 해소시켜 주겠죠. 앞으로 하나 둘씩 계속 해결돼 나갈 것이고 암호화폐 불장은 예견되어 있다고 봅니다. 곧 다가올 불장에 대비해 지금 가격이 저렴할 때, 아무도 관심을 가지지 않을 때, 지금 이때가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차트를 보시면서 항상 후회하시고 계시죠? 아, 이때 사야 했었는데 정말 아깝네. 말만 그렇게 하면 뭐합니까? 또다시 반복하시게 될 겁니다. 아, 샀어야 했구나. 한두 번이 아니죠. 우리들은 정말 수많은 경험을 했고 또다시 불장은 반드시 올 것이며 결국 XRP는 큰 상승을 하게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절대 싼 값에 XRP를 던지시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신 사이트는 미국 현지에서 실시간으로 휴일도 없이 24시간 이슈가 있을 때마다 팩트 기반으로 정보가 올라오는 믿을 수 있는 공식 사이트입니다. 리플뿐만이 아니라 비트코인, 알트코인들, 거래소에서 상승과 하락에 대한 이유와 설명까지 자세하게 나오고 있고요. 지금 코인이 왜 상승하고 있는지에 대한 이유와 보고서까지 해당 기관 세력들이 실시간으로 공시를 올려주기 때문에 국내 사이트와는 그 신뢰도를 논할 수가 없겠죠. 국내 코인 사이트들도 이런 해외 사이트를 참고해서 기사를 올려주기 때문에 늦게는 며칠 뒤에 기사가 나오게 됩니다. 신뢰도로 보나 속도로 보나 우리들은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를 참고해야겠죠. 휴일이나 공휴일에는 국내 사이트들은 이슈가 올라오지도 않습니다. 코인 시장은 365일 24시간 돌아가고 있고 휴일도 없죠. 아침이든 새벽이든 이슈가 있을 때마다 실시간으로 최신 정보가 가장 빠르게 올라오는 공시 사이트이고 심지어 국내에서는 다루지 못하는 이슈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내 사이트보다는 이런 해외 공시 사이트의 정보를 받아보시기를 추천드리고요.
믿을 수 있는 정보를 얻어야지만 긍정적인 수익을 우리들은 볼 수 있을 겁니다. 저희 단톡방 상단에 공시 사이트 링크를 걸어 두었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요. 010-5693-7477로 문자로 숫자 1 보내주시면 공시 사이트 링크와 같이 빠르게 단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를 PC나 개인 휴대폰에 저장해 주시면 좋겠죠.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공시가 나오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정보를 얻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 단톡방에서 줄줄이 나오는 이슈들을 디테일하게 정리해서 매일같이 정확하게 분석해드리고 있고요. 단기적인 알트코인들 급상승 이슈가 나올 때마다 빠르게 단톡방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on-chain 지표, 세력 거래량, 자금 이동 방향 등 아주 디테일하게 분석해드리기 때문에 투자 방향을 잡으시거나 대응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제 3년째가 다 되어가고 있는데요. 당연히 무료로 정보를 드리고 있는 거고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